직종별로 좀 잘 될 수 있는 비방이나 비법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있죠. 있어요. 얼마든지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이나 영업이 잘 되게 하는 그림 선택법도 있어요.
아, 그림이요.
예, 예. 그림. 그걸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네.
근데 이건 사실 좀 알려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서비스를 해줘야지.
<laughs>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의술을 베푸는 병원 있잖아요.
네, 병원이요.
의술. 침을 놔주고 만 인간을 갖다가 베푸는 그런 병원들이 있잖아요.
네.
그쵸?
네네.
아픈 환자들 침을 놔주고 그런 분도 선인도라고 있죠.
선인도요.
예, 제가 이름만 알려드릴게요. 선인도. 그 다음에 도원경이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산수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나. 그런 것을 갖다가 걸어놓으면은 많은 환자들이 끊기지 않고 계속 온다는 얘기예요. 의사 선생님 앉아있는, 그쵸? 원장님 뒤쪽으로 놓든가 그렇게 해가지고 놓으면은 치료에도 좋고 회원도 좋고 명의라는 소리를 아마 듣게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걸 잘 참고들 하세요. 그리고 양곡상. 양곡상이라는 건 우리가 쌀이 없으면 안 되잖아, 그치?
네.
양곡이라는 것은 뭐 콩도 될 수 있고 조도 될 수 있고 보리도 될 수 있고, 그런 양곡상에 하는 사람들한테 영업장에 잘 어울리는 그림이 뭐가 있냐면은요, 고양이 그림을 갖다 붙여두는 거야. 고양이 그림. 거기에 놓아두면 장사가 잘 되고 지가 끓지가 않아. 지 새끼가. 양곡상이 저기 지가 와서 다 먹어버리면 손실선방이 많잖아. 그래서 고양이 그림을 놓으라는 얘기예요. 아, 그거부터가 어딥니까?
네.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를 걸어놓으면은 영업하시는데 상당히 좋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유흥업소. 유흥업소 서비스 영업점에는 꽃과 벌, 나비가 있잖아요.
네.
꽃은 여자고 나비는 남자예요. 그런 그림을 갖다가 붙여놓으면 또 상당히 좋아해요. 서비스업에서는. 그리고 미용실, 그 다음에 의상실 하시는 분들. 미용실은 이제 머리고 의상실은 옷가게 하는 분들. 이제 미를 창조하잖아.
네.
그쵸? 그러니까 미인도나 초상화. 그것도 출입문에 놔야 되는 거예요. 좋잖아. 이 정도만 해도. 이거 돈 안 들고 얼마나 좋아.
그럼요.
우리 구독자들이 얼마나 좋냐고. 요즘같이 안 될 때 또 이런 걸 이용해 보시면 상당히 또 좋은 거잖아요.
네.
금속을 다루는 분들. 철강, 사시. 예를 들어 금속이라는 것은 또 금, 액세서리, 금빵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황소 그림을 갖다가 걸어놔야 돼.
네.
황소.
황소요?
황소. 그러니까 이거를 잘 참조하세요.
네.
이거는 돈 주고도 잘 못 봐. 어떻게 이거 다 일일이 무당이 알겠어.
그렇죠.
몰라. 이건 나만의 비법이거든. <laughs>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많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네.
그 죽어가는 경제를 살리는 프로젝트가 됐으면 좋겠네요.
당연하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네.